안녕하세요. 예닮교회 중고등부 여러분. 오늘 공과를 들으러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여러분, 오늘의 공과는 The Kings of Israel 제9과를 할 차례인데요. 오늘 공과의 제목은 시대의 흐름과 마주서기입니다. 공과가 이제 숲으로, 나무로 두 개의 부분이 있는데요. 오늘은 숲으로 부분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숲으로 부분의 제목이 무엇이냐면 바로 이스라엘 왕들의 역사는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왕들의 역사는 무엇일까? 이것을 오늘 알아볼 건데요. 중요한 것은 우리가 역사를 볼 때의 기준이 역사가들이 저술한 이제 역사를 우리가 보는데요. 역사가들이 저술한 역사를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눈으로 평가를 하는 역사를 우리가 볼 것입니다. 성경에 쓰여져 있는 역사는 분명히 사실이지만 하나님의 눈으로 해석한 역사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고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유다와 이스라엘의 왕들의 삶을 개략적으로 나타낸 그래프를 볼 건데요. 다음 보기의 왕들이 몇 번에 해당하는지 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 그래프를 설명을 드리면요. 1번부터 9번까지의 내용은 이스라엘 전체 왕 그리고 남유다의 왕들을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10번부터 12번까지는요. 남유다가 아닌 북이스라엘의 왕들, 그 중에서도 대표적인 왕들을 우리가 알아가 보도록 할 거예요. 그러면 이 왕들을 우리가 어떻게 표시할 수 있을까요? 바로 보기에 있는 빈칸에 알맞은 번호를 적음으로써 이것들을 우리가 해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동그라미로 3번이 되어 있는 왕이 있지요. 동그라미로 3번이 되어 있는 왕이 어떤 왕이냐면 하나님의 기쁨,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왕이었고요. 그리고 역사상으로는 동그라미 이스라엘과 남유다의 왕 중에 세 번째로 빨리 나온 왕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상당히 초기에 나온 왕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지요. 우리가 보기를 볼 때 바로 솔로몬 왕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보기에 있는 말씀들을 읽어보고 또 그 읽은 말씀들을 통하여서 지금 보기에 나타나 있는, 그래프에 나타나 있는 왕들이 어디에 해당하는지를 우리가 알아가 보도록 할 겁니다. 여러분, 이제 동그라미 1번 왕부터 알아가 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그래프를 보면 1번 왕이 하나님의 기쁨에 가까이 있나요? 아니면 하나님의 분노에 가까이 있나요? 하나님의 분노에 살짝 아래로 내려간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데요. 그렇다면 이 1번 왕이 누구인지를 우리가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상 16장 1절 말씀과 사무엘상 15장 26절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미 사울을 버려 이스라엘 왕이 되지 못하게 하였거늘 내가 그를 위하여 언제까지 슬퍼하겠느냐. 사무엘상 15장 26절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나는 왕과 함께 돌아가지 아니하리니 이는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 왕을 버려 이스라엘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음이니이다 하고. 여러분, 사울 왕이 바로 동그라미 1번에 해당하는 왕인데요. 사울 왕은 처음에는 하나님을 잘 따랐지만 결국 나중에는 하나님의 뜻에 위배된 행동들을 계속하여서 하나님께 버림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분노에 가까운 왕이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동그라미 2번 왕은 누구일까요? 사도행전 13장 22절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하시더니. 여러분, 다윗 왕이 중후반기에 큰 실수를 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큰 벌을 받았지요. 그리고 그 이후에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했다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님을 배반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대로 끝까지 살아보려고 노력을 했던 왕이기 때문에 그래도 하나님의 기쁨과 맞닿아 있는 왕이 아닌가 전도사님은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동그라미 3번 왕은 누구일까요? 열왕기상 3장 9절에서 10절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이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솔로몬이 이것을 구하매 그 말씀이 주의 마음에 든지라. 여러분, 3번 왕은 솔로몬 왕을 뜻합니다. 솔로몬 왕도 후반기에 하나님께 이제 범죄를 저질렀지요. 사실 이제 우상숭배를 함으로 말미암아 압제가 이제 이스라엘 나라에 이제 퍼지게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사실 전도사님은 다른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이제 평가를 해도 이제 그렇게 볼 수도 있다고 생각하지만 이 동그라미 3번이 이제 솔로몬 왕이라는 것은 전도사님은 납득을 못하겠어요. 왜냐하면 3번은 어느 위치에 있냐면 하나님의 기쁨과 맞닿아 있는 위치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전도사님이 예전에 설명을 드리고 설교 말씀을 통하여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듯이 솔로몬은 추후에 하나님께 반역을 저질렀지요. 우상숭배를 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고요. 그리고 나라에 압제가 가득 차게 함으로 나라가 두 쪽으로 갈라지는 이유를 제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전도사님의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 3번의 위치를 하나님의 분노 그리고 하나님의 기쁨 정 가운데에 놓는 것이 그나마 솔로몬에게 적합한 평가가 아닐까 전도사님은 생각합니다. 초기에는 하나님의 뜻대로 행했기 때문이시요. 그 다음에 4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왕기상 14장 21절부터 24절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은 유다왕이 되었으니 유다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그의 조상들이 행한 모든 일보다 뛰어나게 하여 그 범한 죄로 여호와를 노엽게 하였으니 이는 그들도 산 위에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 산당과 우상과 아세라상을 세웠습니다. 그 땅에 또 남색하는 자가 있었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국민의 모든 가증한 일을 무리가 본받아 행하였더라. 여러분, 4번 왕은 르호보암 왕입니다. 르호보암 왕은 솔로몬 왕의 아들이지요. 르호보암 왕은 백성들을 압제를 행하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나라를 두 쪽으로 갈라지는 일을 방지할 수 있었지만 더 심한 압제를 행하게 함으로 말미암아 나라를 두 쪽으로 나눈 왕이 되어버렸지요. 그리고 그는 우상숭배를 함으로 말미암아 나라 전체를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하나님께서 창조 질서에 어긋난다고 말씀하셨던 동성애가 온 유다 가운데 퍼지는 그러한 잘못된 길 또한 르호보암 왕 때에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4번에 해당하는 부분은 하나님의 분노에 가깝지요. 르호보암 왕은 하나님의 기쁨보다는 하나님의 분노에 더 가까운 왕임을 우리는 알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5번에 해당하는 왕은 누구일까요? 열왕기상 22장 43절을 그리고 46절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사밧이 그의 아버지 아사의 모든 길로 행하며 돌이키지 아니하고 여호와 앞에서 정직히 행하였으나 산당은 폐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아직도 산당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였더라. 그가 그의 아버지 아사의 시대에 남아있던 남색하는 자들을 그 땅에서 쫓아내었더라. 여러분, 다섯 번째 동그라미에 해당하는 왕은 여호사밧이라고 불려지는 왕인데요. 이 왕이 어떤 왕이냐면 그래도 하나님께 정직히 행하려고 노력을 했던 왕입니다. 그리고 이 왕은 정말로 하나님께서 좋게 보시지 않는 동성애가 횡행하는 그 유다 땅을 다시 하나님께 돌렸던 왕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기쁨에 가까운 위치에 충분히 있을 만한 왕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6번 동그라미에 해당되는 왕은 누구일까요? 역대하 25장 4절에서 5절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웃시야가 그의 아버지 아마샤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며 하나님의 묵시를 밝히 아는 스가랴가 사는 날에 하나님을 찾았고 그가 여호와를 찾을 동안에는 하나님이 형통하게 하셨더라. 여러분, 웃시야 왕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는 스가랴라는 선지자가 살아있을 동안에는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찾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갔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방금 읽은 말씀을 잘 읽어보면 이런 말씀이 있지요. 스가랴가 사는 날에.
그리고 그가 여호와를 찾을 동안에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가 여호와를 찾지 않는 시간이 있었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 웃시야 왕에 대한 평가를 다른 구절 한 절을 더 읽고 나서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대하 25장 16절 말씀입니다. 그가 강성하여짐에 그의 마음이 교만하여 악을 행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되 곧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가서 향단에 분향하려 한지라. 21절 말씀도 이어서 읽어볼게요. 웃시야 왕이 죽는 날까지 나병 환자가 되었고 나병 환자가 되매 여호와의 전에서 끊어져 별궁에 살았으므로 그의 아들 요담이 왕궁을 관리하며 백성을 다스렸더라. 여러분, 웃시야 왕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는 선지자 스가랴가 살아있을 동안에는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했던 왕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웃시야 왕을 형통하게 해주셨지요. 그러나 그가 점점 부강해지고 그의 나라가 강력해지자 그의 마음이 교만해져서 하나님께 직접 제사를 드리는 그러한 잘못을 저질러 버렸습니다. 그로 인하여서 웃시야 왕은 나병 환자가 되어서 하나님께 벌을 받는 처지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6번의 상황을 보면 여호와의 기쁨보다는 여호와의 분노에 가까운 위치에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기쁨, 이 부분에 있기는 하지만 다른 좋은 왕들보다는 아래쪽에 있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7번 동그라미는 누구를 뜻할까요? 열왕기하 18장 5절에서 6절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히스기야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였는데 그의 전후 유다 여러 왕 중에 그러한 자가 없었으니 곧 그가 여호와께 연합하여 그에게서 떠나지 아니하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을 지켰더라. 여러분, 히스기야 왕은 정말 악했던 아하스라는 왕의 아들이었습니다. 아하스는 정말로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끔찍한 범죄들을 계속 저질렀던 왕이에요. 히스기야 왕은 그런 아버지의 길을 따르지 아니하고 아버지가 행했던 모든 악들을 정리했습니다. 그리고 온전히 하나님만 따랐던 왕이었어요. 그래서 이러한 모습들을 볼 때 히스기야 왕은 충분히 하나님의 기쁨과 이제 맞닿아 있는 왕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8번에 해당되는 왕은 누구일까요? 열왕기하 22장 2절 말씀 그리고 10절에서 11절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시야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여 그의 조상 다윗의 모든 길로 행하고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였더라. 또 서기관 사반이 왕에게 말하여 이르되 제사장 hil기야가 내게 책을 주더이다 하고 사반이 왕의 앞에서 읽음에 왕이 율법책의 말을 듣자 곧 그의 옷을 찢으니라.
여러분, 요시야는 하나님께서 남유다를 심판하시기로 작정하신 이후에 태어난 왕입니다. 그렇지만 요시야는 정말로 하나님께 자신들이 지어왔던 죄들, 자신들의 조상들이 지어왔던 죄를 회개하고 정말로 하나님께 은혜를 구했던 왕이에요. 그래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여서 좌우로 치우치지 않았던 왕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요시야가 행했던 일 중에 가장 중요한 일이 무엇이냐면 방치되었던 하나님의 말씀을 온 유다 사람들, 온 남유다 사람들이 읽게 만들고 회개하게 만들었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듯이 이 요시야 왕이 하나님의 율법책의 말을 듣자 그가 옷을 찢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데요. 이스라엘 시대에 옷을 찢었다는 말은 자신의 잘못을 회개하는 그런 것을 말을 합니다. 요시야 왕은 하나님의 율법책의 말을 듣자 자신들의 조상들 그리고 자신들이 얼마나 잘못된 길을 가고 있는지 그것을 깨닫게 되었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였기 때문에 옷을 찢었던 것입니다. 그러면 동그라미 9번 왕은 누구일까요? 이 동그라미 9번에 해당되는 왕은 열왕기하 24장 18절에서 19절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시드기야가 왕이 될 때에 나이가 21세라 그가 여호야김의 모든 행위를 따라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니라. 여러분, 이 9번에 해당되는 왕은 시드기야 왕인데요. 이 9번에 해당되는 왕이 하나님의 분노와 얼마나 맞닥뜨려 있는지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상당히 많은 부분에서 하나님의 분노와 맞닥뜨려 있는데요. 이 시드기야 왕은 남유다의 마지막 왕입니다. 시드기야 왕은 그 이전의 모든 자신의 선조들, 자신 이전의 왕들이 하나님께 악을 행하여서 수많은 심판을 받는 것을 분명히 목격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이 보시기에 악한 일들을 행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결국 시드기야 때 남유다는 패망해버리고 많은 남유다의 사람들이 바빌론 땅으로 끌려가는 그러한 비극이 이 시드기야 왕 때에 일어나게 됩니다. 자, 이제 이스라엘과 남유다에 해당되는 1번부터 9번까지의 왕들을 알아보았는데요. 이제 북이스라엘에 해당되는 3명의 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름모꼴로 되어 있는 10번 먼저 보도록 할게요. 열왕기상 14장 16절 말씀을 읽어보도록 할게요. 여호와께서 여로보암의 죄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을 버리시리니 이는 그도 범죄하고 이스라엘로 범죄하게 하였음이니라 하니라. 여러분, 오늘 설교 말씀에 나온 여로보암 왕은 하나님께 정말로 많은 경고를 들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행하려고 했던 그 모든 압제들, 그 모든 악들을 끝까지 버리지 않았어요. 그래서 여로보암의 아들 때에 이르러서 그의 집안이 처절하게 멸망을 당하게 되고요. 그리고 여로보암 왕은 북이스라엘 왕들이 악을 행할 때마다 여로보암의 길로 따라갔다라는 평가를 듣게 되는 악한 길의 대명사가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이 여로보암 왕은 하나님의 분노에 직접 더 맞닥뜨려 있는 왕인 것입니다. 그러면 11번 왕은 누구일까요? 열왕기상 16장 30절에서 31절 말씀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므리의 아들 아합이 그의 이전의 모든 사람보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더욱 행하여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를 따라 행하는 것을 오히려 가볍게 여기며 시돈 사람의 왕 엣바알의 딸 이세벨을 아내로 삼고 가서 바알을 섬겨 예배하고. 여러분, 전도사님이 방금 여로보암이라는 사람이 그 사람이 행했던 모든 악들이 악한 왕들의 기준이 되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다음에 지금 보여지는 아합 왕은 이 여로보암이 행한 악을 오히려 가벼운 악이라고 평가할 정도로 너무나 극심한 악을 행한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 아합 왕으로 말미암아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얼마나 압제에 시달리고 얼마나 고통을 받았냐면 상상할 수 없는 벌을 받았어요. 하나님께서 보다 못하셔서 가뭄을 주셔서 북이스라엘 백성들이 정신을 차리도록 만드시려고까지 하셨습니다. 무려 3년이나 되는 기간 동안 비를 주시지 않으셨어요. 그래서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다 죽어가는 그러한 순간까지 가게 됨으로 말미암아 아합 그리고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그 정도로 고통을 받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여로보암보다 더 하나님의 분노에 가까운 왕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12번 왕을 보도록 할게요. 12번 왕을 알아보기 위해서 열왕기상 17장 1절에서 2절 그리고 6절 말씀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다의 왕 아하스 제12년에 엘라의 아들 호세아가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 왕이 되어 9년간 다스리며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나 다만 그 전 이스라엘 여러 왕들과 같이 하지는 아니하였더라. 호세아 제9년에 앗수르 왕이 사마리아를 점령하고 이스라엘 사람을 사로잡아 앗수르로 끌어다가 고산 강가에 있는 할라와 하볼과 메대 사람의 여러 고을에 두었더라. 여러분, 이 호세아 왕은 북이스라엘의 마지막 왕입니다. 시드기야 왕은 남유다의 마지막 왕이에요. 이 북이스라엘의 마지막 왕 호세아 왕에 대한 평가가 어땠냐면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하기는 하였습니다. 그러나 그 전에 이스라엘 여러 왕들과 같이 하지는 않았다고 말을 전하고 있어요. 그러나 호세아 왕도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결국 하나님께서 예비하시고 작정하셨던 그 심판을 뒤로 미루지는 못했던 왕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호세아 왕 때 북이스라엘 나라는 멸망하고 그곳에 있던 이스라엘 사람들이 앗수르라는 제국의 정책에 따라서 그 주변 모든 나라에 흩어지는 그러한 비극이 호세아 왕 때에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스라엘 왕들의 역사를 한마디로 평가하면 우리가 어떻게 평가를 할 수 있을까요?
전도사님은 북이스라엘 왕들의 역사를 이렇게 평가하고 싶습니다. 북이스라엘 왕들의 역사는 하나님 앞에 악을 행한 왕들의 역사이다. 전도사님은 이렇게 평가를 하고 싶습니다. 그 반대로 남유다의 왕들의 역사 또한 이렇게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남유다 왕들의 역사는 때에 따라서 신실한 왕들이 세워지기도 했던 역사이다. 전도사님은 이렇게 평가를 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공과를 들어주셨는데요. 빈칸에 있는 내용을 적어서 전도사님에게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공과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다음 주에 만나요.